김성준 씨는 평범한 가장이었지만 그의 삶은 누구보다 치열하고 헌신적이었다. 오직 가족을 위해 살아온 25년, 그는 자녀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미국 유학이라는 결단을 내렸다. 당시로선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었지만 자녀들의 간절한 눈빛과 아내의 설득 끝에 결국 가족을 미국으로 떠나보내고 그는 홀로 남았다. 가족과 떨어진 채 한국에서의 삶은 외롭고 고단했지만 그는 한 번도 불평하지 않았다. 매달 수백만 원에 이르는 생활비와 학비를 감당하며 기러기 아빠로 살아가야 했고 매일 새벽이면 미국에 있는 가족과 화상통화를 하고 밤이 되면 시차에 맞춰 이메일을 확인하며 하루를 마감했다. 잠은 늘 부족했고 몸은 서서히 망가져갔지만 그는 자신의 건강을 챙길 여유조차 없었다. 경제적 부담은 시간이 갈수록 커졌다. 처음에는 한 달에 500만 원 정도면 충분할 줄 알았지만 실제로는 주거비, 식비, 학비, 의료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이 늘어나면서 800만 원 이상을 보내는 달도 많았다. 그는 부족한 돈을 벌기 위해 주말에도 인력사무소에 나가 막노동을 하며 고단한 시간을 보냈고 아침은 거르기 일쑤였으며 점심은 1,000원짜리 김밥이나 컵라면으로 대충 때우는 생활이 반복됐다. 저녁도 편의점 도시락이 전부였고 운동은 생각할 틈도 없었다. 그렇게 자신을 돌볼 틈 없이 살아가던 어느 날 갑작스러운 흉통으로 병원을 찾았고 의사는 그에게 협심증 증상이 있다고 진단했다. 심각한 상태였지만 그는 곧바로 다음날 출근했다. 가족의 미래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건강과 삶은 철저히 뒷전으로 밀려난 셈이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오직 가족을 위해 쏟아부었다. 자녀가 원하는 것을 뒷받침해주고 아내의 바람을 실현시켜주기 위해 자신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았다. 일상의 기쁨도 자신의 꿈도 건강도 모두 포기한 채 가장이라는 이름 하나로 묵묵히 걸어왔다. 그러나 그렇게 쌓아온 헌신은 언젠가 그에게 큰 대가를 요구하게 되었고 그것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그는 그때까지도 미처 알지 못했다. 시간이 흘러 자녀들은 하버드와 예일이라는 명문대에 입학하며 성과를 이루었지만 김성준 씨는 점점 가족과 멀어지고 있었다. 자녀들을 위해 모든 걸 바쳤고 자신이 희생한 만큼 이제는 함께 웃으며 살 수 있을 거라 믿었지만 현실은 달랐다. 그는 미국에 건너가 자녀들과 살고자 결심했고 오랜 시간 동안 고대했던 가족과의 재회를 위해 모든 것을 정리하고 미국행 비행기에 올랐다.
그러나 그를 반겨준 이는 아내뿐이었고 자녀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공항에도 나오지 않았다. 오랜만에 만난 가족과의 시간은 어색하고 차가웠으며 대화마저 단절되어 있었다. 특히 둘째 딸과 나눈 대화는 그의 가슴을 무너뜨렸다. 조심스레 대학 생활이 어떤지 물어보자 딸은 차갑게 아빠 그냥 한국으로 돌아가시는 게 어때요? 라고 말했다. 그는 단지 가족과 함께 있고 싶었을 뿐인데 돌아온 것은 외면과 거리감뿐이었다. 아내 역시 냉담했고 친구들과의 모임과 쇼핑에 바빠 그와 함께 보내는 시간을 피했다. 그가 있을 방조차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았고 서재 한쪽을 간신히 정리해 만든 작은 공간에서 하루하루를 견뎌야 했다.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자녀들은 귀찮다는 듯한 반응을 보였고 돈 얘기만이 유일한 소통의 수단이 되어버렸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친구와의 통화 중 그냥 돈만 보내주는 기계일 뿐이라며 자신을 불편해하는 내용을 듣게 되면서 그는 결정적인 충격을 받았다. 심지어 아내는 이혼하면 퇴직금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으니까 참는다고 말했고 그 순간 김성준 씨는 모든 희생이 무의미했음을 그리고 자신이 철저히 이용당했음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다. 그날 이후 그는 짐을 싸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다. 무려 13년간 준비했던 가족과의 미국 생활은 단 한 달 만에 차가운 외면과 무너진 신뢰 속에서 끝이 나버렸다. 한국에 돌아온 김성준 씨는 철저한 외로움과 깊은 절망 속에 빠졌다. 오랜 세월 자신이 가족이라고 믿고 헌신했던 이들에게 외면당했다는 사실은 그의 삶의 의미를 완전히 흔들었다. 오피스텔 한 채만 남은 채 우울증과 불면증에 시달렸고 잠들기 위해 매일 밤 복용해야 하는 약의 양도 점점 늘어갔다. 외출조차 힘들어졌고 사람들과 마주치는 것조차 두려웠다. 그는 스스로를 버려진 인간이라고 느끼며 한강 다리 위를 홀로 걸으며 내가 지금까지 뭘 위해 살아왔을까라는 질문만 되뇌었다. 체중은 급격히 줄었고 의욕은 사라졌으며 살아가는 이유를 더 이상 찾을 수 없었다. 그렇게 어두운 날들이 이어지던 중 어느 날 그에게 걸려온 한 통의 전화가 있었다. 어머니의 부고 소식이었다. 다리에 힘이 풀릴 만큼 충격적이었고 마지막으로 뵌 날조차 기억나지 않을 만큼 바쁘고 무심했던 지난 세월이 떠올랐다. 병원비도 제대로 챙겨드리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며 장례를 치렀고 고향에 내려가 어머니의 방을 정리하다가 뜻밖의 사실을 알게 된다.
어머니는 아들에게 아무 말 없이 시골 땅을 남겨주었고 그 땅은 지역개발 계획으로 인해 높은 감정가를 얻게 되었다. 그는 그 순간 깨달았다. 이제는 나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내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거다. 그 이후 그는 자신을 돌보기 시작했다. 가장 먼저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의사로부터 이대로 두면 위험하다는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아 식습관부터 바꿨다. 아침마다 운동을 시작했고 처음엔 숨이 가쁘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점차 5km를 걸어도 거뜬한 체력이 되었고 유튜브를 통해 요리를 배우며 제 손으로 끼니를 차려 먹기 시작했다. 건강이 회복되자 마음도 서서히 살아났다. 이후 그는 재무 설계를 통해 자산을 정리하고 안정성과 수익성을 고려한 금융상품에 자금을 배분했으며 문화생활과 취미활동을 위한 예산도 계획했다. 그 중에서도 그의 삶을 가장 많이 바꾼 건 도예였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우연히 접한 도예는 그에게 마음의 평온을 안겨줬고 실패해도 다시 빚을 수 있다는 점에서 삶과 닮아 있었다. 도예 수업에서 만난 사람들과 우정을 나누고 함께 산행을 다니며 건강도 챙기고 전시회에 참가해 자신의 작품을 판매하기도 했다. 삶은 점점 단단하고 밝아졌다. 무너졌던 자신감도 다시 피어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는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이었다. 그는 다시 태어난 것 같은 기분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 시작했다. 김성준 씨는 어머니가 남겨주신 시골 땅을 통해 다시 살아갈 용기와 기반을 얻었다. 그는 그 돈으로 더 이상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위한 인생을 시작해보기로 결심했다. 오랜 세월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외면했던 자신의 건강부터 돌보기 시작했다. 건강검진을 받고 난 후 그는 몸이 얼마나 망가져 있었는지 실감할 수밖에 없었다. 그동안 불규칙한 식사와 극심한 스트레스, 무리한 노동으로 인해 몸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다. 의사는 이대로 두면 돌이킬 수 없다고 했고 그는 그 말을 계기로 자신의 삶의 방향을 바꾸었다. 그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가벼운 스트레칭과 동네 한 바퀴 걷기로 하루를 시작했다. 처음엔 단 몇백 미터만 걸어도 숨이 차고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일 조금씩 걸었다. 그렇게 조금씩 운동량을 늘려가며 5km를 무리 없이 걸을 수 있는 체력을 회복했다.
동시에 식습관도 바꿨다. 이전에는 편의점 음식으로 허기를 채우기 일쑤였지만 이제는 현미밥에 된장국, 계절 반찬을 곁들인 따뜻한 집밥을 스스로 준비해 먹기 시작했다. 유튜브로 요리 영상을 보며 기초부터 배우고 실수도 했지만 점점 요리에 자신감이 붙어갔다. 계란찜 하나도 서툴렀던 그였지만 지금은 도시락까지 직접 싸서 다닐 정도로 발전했다. 그리고 그는 경제적으로도 새로운 삶을 계획적으로 꾸려나가기 시작했다. 오랜 직장 생활을 통해 익힌 재무 감각을 바탕으로 은퇴 설계를 꼼꼼히 다시 세웠고 자산을 세 가지로 분산해 관리했다. 40%는 원금 보장형 안전자산에, 30%는 중위험 분산 투자에, 나머지 30%는 유동성 자금으로 설정하여 비상 상황에도 대비할 수 있게 했다. 과거에는 가족의 요구에만 맞춰 돈을 써왔지만 이제는 자신을 위한 지출도 기꺼이 했다. 문화생활비와 취미생활비도 정해두고 매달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익혀갔다. 과거에는 몰랐던 쓰는 기쁨을 비로소 누릴 수 있게 된 것이다. 무엇보다 도예라는 새로운 세계를 만나며 그는 삶의 즐거움을 찾았다. 손으로 흙을 빚고 그것이 모양을 갖춰가는 과정을 통해 그는 자신도 다시 빚어지고 있음을 느꼈다. 실패해도 다시 만들 수 있다는 점은 그의 인생과도 닮아 있었다. 도예반에서 만난 사람들과는 특별한 우정을 나누었고 서로의 삶을 위로하며 함께 성장해 나갔다. 이전에 그는 사회적 관계에서조차 자신을 숨기고 외면했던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웃고 말하며 관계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김성준 씨는 비로소 진정한 노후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삶의 방향을 바꾸고 나서야 김성준 씨는 비로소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바라볼 수 있었다. 그는 예전처럼 자녀에게 뭔가를 바라지 않았다. 경제적 지원도 하지 않았고 감정적인 기대도 내려놓았다. 그렇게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기 시작하자 오히려 자녀들과의 관계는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다. 추석 무렵 둘째 딸이 잠시 한국에 들렀고 김성준 씨가 만든 도자기를 보고 아빠가 이렇게 변하다니 신기해요라고 말했다. 과거와는 달리 이번에는 강요 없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만남이었다. 그들은 함께 식사를 했고 김성준 씨가 직접 만든 요리를 맛보며 도란도란 대화를 나누었다. 이후 한 달에 한 번씩 영상통화를 이어가며 서로의 근황을 나누는 소소한 소통이 이어졌다. 예전처럼 생활비나 돈 이야기는 일절 꺼내지 않기로 약속했다.
더 이상 아버지는 돈을 보내는 존재가 아니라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자녀들과 마주하고 있었다. 김성준 씨는 그제서야 가족이라는 이름 안에 숨어있던 희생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지금의 그는 아침에 눈 뜨는 것이 두렵지 않다. 오히려 하루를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기대감으로 가득하다. 베란다의 화초들에게 물을 주고 아침 산책을 다녀온 후 아침을 챙겨 먹는 일상이 반복되지만 그 안에서 느끼는 평온과 만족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다. 오전에는 도예 수업을 듣고 오후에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저녁에는 동네 주민들과 배드민턴을 치며 땀을 흘리는 이 일상 속에 그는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 예전에 화려했던 타이틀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다. 지금의 그는 김성준이라는 개인으로서 다시 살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다. 가족은 사랑의 대상이지 희생의 이유가 아니며 자녀는 내 인생의 전부가 아닌 한때 함께 걷는 동반자일 뿐이라는 것을. 오직 자신만의 삶을 찾고 지켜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독립이며 행복이라는 것을. 오랜 시간 후회와 반성, 그리고 새로운 삶을 통해 김성준 씨는 자신만의 인생 교훈을 정리하게 되었다. 그는 말한다. 노후를 책임질 단 세 가지는 바로 건강, 경제력, 그리고 취미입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준비되어 있다면 외롭지 않고 불안하지 않으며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가 가장 먼저 강조하는 것은 건강이다. 그는 건강을 잃는 순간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자녀가 잘 돼도 본인이 아프고 지치면 의미가 없다는 걸 절실히 깨달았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수면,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노후의 기본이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빠지는 근육을 유지하기 위한 근력 운동은 필수이며 이는 낙상과 골절 같은 위험에서 노인을 보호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하다. 두 번째는 경제력이다. 그는 돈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없을 때의 불안감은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다고 말한다. 노후에는 고정적인 수입이 줄어들기 때문에 미리미리 연금, 저축, 보험 등을 통해 은퇴 후 삶을 계획해야 한다. 병원비, 생활비, 취미생활비까지 현실적인 지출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현 가능한 자산 배분으로 연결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는 자신의 자산을 안전자산, 투자자산, 유동자산으로 나누어 각 상황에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했고 그 덕분에 경제적으로도 큰 불안을 느끼지 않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강조한 것은 취미 생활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 노후에는 그 시간을 채워줄 무언가가 반드시 필요하다. 도예처럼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배우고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는 취미는 외로움을 달래주고 삶의 성취감을 높여준다. 그는 도예를 통해 인생의 흐름을 다시 잡을 수 있었고 취미는 단순한 여가 활동을 넘어 나를 다시 살아있게 해주는 시간이었다고 말한다. 이 세 가지를 하나씩 갖춰가며 그는 마침내 진정한 노후의 의미를 깨달았다. 그는 덧붙인다. 이제서야 알겠어요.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걸. 제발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삶을 만들어가는 것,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